자녀 2명을 키우며 절약을 최우선으로 하는 4인 가구의 한 달 지출금액이 얼마나 될까요? 식비와 배달로 20만원, 자녀 교육비 18만원, 주유 및 교통비 24만원, 주담대 원리금 81만원, 총 원 지출하였습니다. 4살 터울의 두 딸을 키우고 있는 중소기업 맞벌이 부부입니다. 최근 국내 증시가 다양한 매체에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은 한 번쯤은 접해보셨을 겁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계엄 사태와 트럼프발 관세 정책으로 증시는 매우 상황이 좋지 않았는데요. 주식 투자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주가 하락의 공포에 분할 매수로 진입하고 주가 상승과 호재 뉴스, 그리고 모두가 환호할 때 매도해야 한다. 저는 스윙 투자 관점에서 대선을 앞둔 한 달 전부터 국내 주식의 일부 분할해 매수해왔고 모든 종목 기분 좋은 차익 실현을 하였습니다. 아쉽게도 비중을 크게 씻지 못하였지만 비중 조절을 통해 혹시 모를 추가 하락에 대비한 리스크 관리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제 예상과 반대로 증시는 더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욕심 부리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또 다시 내려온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 먹자.
한없이 올라가는 것은 통화량 증가에 따른 물가와 그에 따른 생활비인 것 같습니다. 그럼 자녀 2명을 키우며 절약을 최우선으로 하는 4인 가구의 한 달 지출금액이 얼마나 될까요? 공과금 약 30만원, 식비와 배달로 20만원, 자녀 교육비 18만원, 통신비 14만원, 주유 및 교통비 24만원, 주담대 원리금 81만원, 부부 용돈 70만원, 경조사 및 모임회비 40만원, 취미 및 기타 약 15만원, 총 315만원 지출하였습니다. 식비를 보면 알 수 있듯 절약을 위해 최선을 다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출금액이 300만원이 넘습니다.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주택담보대출과 부부의 용돈이 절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정산에서 지적해 주셨던 내용으로 아이 엄마의 용돈이 상대적으로 너무 많다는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면 협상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이 엄마의 용돈은 표면적으로 많아 보이는 것 뿐이고 아이 엄마가 가입을 원했던 일부 보험과 멤버십, 그리고 자체적으로 여러 모임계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얘들아, 이게 뭐게?
추가로 보험비가 압도적으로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매우 감사하게도 첫째 자녀의 실비만 부담하고 있고 저희 부부의 보험은 양가 부모님으로부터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불행한 미래에 대비하는 보험 지출 비중은 5% 이내로 조절해야 합니다. 복리를 광고로 하는 저축성 보험은 절대 가입하면 안됩니다. 보험회사의 사업비로 인해 가입하는 순간 원금 회복까지 10년 가까이 소요되나 시중은행 예적금만 해도 10년이면 최소 이자만 20% 이상이며 물가는 30% 이상 올라있을 것입니다.
I am happy.
납입기간이 긴 종신보험 또한 대부분 상황에 맞지 않는 보험입니다.
보험사는 영리를 추구하며 다수의 가입자가 손해를 보는 구조임을 아셔야 합니다. 미래를 대비하는 가장 좋은 보험은 일을 하지 못해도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자산을 구축하고 예기치 못한 큰 지출이 발생할 때 대비할 수 있는 자본을 갖추는 것입니다. 보험비 지출을 최소화한 만큼 더 꾸준한 절제 절약을 통해 현금을 확보하고 가치 있는 자산으로 투자해야 합니다.
나는 가도 뚱뚱한 뚜따따 두따비 있고 두부부부 있는
아닌데. 나는 작고 뚱뚱한 주전자, 손잡이 있고 주름이 있고 보글보글 흐르며.
뚜따따 아니 아닌데 아니야 아닌데.
아니야?
응.
그건 뭔데?
나는 따뜻한 뚜따따 두따비 있고 두리 있고 와리와리.
절제 절약도 너무 힘들고 투자는 너무 어렵고 부자가 되는 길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다나야, 맛있어? 맛있으면 최고 한번 해주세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사랑해 한번 해주세요.
부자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뽀뽀 한번 해주세요.
일반 직장인이 돈을 잘 모으는 방법과 가치가 있는 자산을 알아가고 경제와 투자에 관한 내용으로 앞으로도 쭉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해봐 설아야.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조금씩 발전하는 경제 채널. 아직은 많이 어리지만 너무나 빠르게 커가는 두 딸의 육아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